네, 안녕하세요. 3학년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이랑 5단원의 중요한 내용을 적어요 중에서 글을 읽고 내용을 직접 간추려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교과서는 151쪽부터 155쪽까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준비를 해보고 수업을 할 건데, 오늘은 수업을 하기 전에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두 가지 영상을 보여줄 건데요. 영상은 나는 누구일까요? 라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각각 영상에서 소개하는 동물이 누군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보면 되는데요. 이제부터 영상을 보면서 여기서 나오는 동물이 누구일지 한번 같이 맞춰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네 가지 힌트를 줄게. 잘 들어봐. 나는 계곡이나 시냇가에서 주로 지내. 온몸이 딱딱한 껍질로 둘러싸여 있지. 부채 모양의 꼬리를 갖고 있고 꽃게처럼 튼튼한 집게발을 가지고 있단다. 자, 나는 누구일까? 그래, 나는 가재야. 맑은 물이 흐르는 시냇가나 개울가 바닥을 잘 들여다보면 바위 사이로 지나다니는 나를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야. 난 위험한 순간에 이렇게 돌 틈에 숨거나 후다닥 재빨리 뒷걸음질 친단다. 딱딱한 등껍질은 새우를, 커다란 집게발은 꽃게를 닮았지? 난 뼈가 없는 대신 이렇게 튼튼한 껍질로 온몸을 보호하고 집게발로 쉽게 먹이를 사냥할 수도 있다고. 내 이름은 가재! 더 이상 게나 새우로 착각하지 않기다. 그럼 친구들, 안녕!
네, 첫 번째에서 소개한 동물은 가재였죠. 가재에 대해서 맞춰보는 수수께끼 영상이었는데요. 다들 잘 맞췄어요? 맞힌 학생도 있고 어려웠어요 하는 학생들도 있는데 이건 그냥 간단하게 풀어보는 퀴즈니까 괜찮아요. 자, 그럼 다음 영상 보고 또 어떤 동물일지 한번 맞춰볼게요.
지금부터 네 가지 힌트를 줄게. 잘 들어봐. 나는 촉촉하고 부드러운 피부를 가지고 있어.
내 두 눈은 아주 크고 동그랗지. 뒷다리는 길고 발가락 사이엔 물갈퀴가 있단다. 마지막으로 이건 내 울음소리야. 자, 나는 누구일까? 그래, 나는 개구리야. 나는 작은 알에서 올챙이로 변했다가 지금의 모습으로 된단다. 몸 색깔을 쉽게 바꿀 수 있어서 잎 사이에 섞여 있어도 눈에 안 띄어. 춥고 먹을 게 부족한 겨울엔 긴 잠을 잔단다. 내 피부가 촉촉한 이유는 물 밖에선 피부로 숨을 쉬기 때문이야. 긴 혀는 평소엔 숨기고 있다가 먹이가 다가오면 낼름 내밀어 먹지. 내 울음소리의 비밀은 이 울음주머니를 부풀려서 내는 거라고. 개굴, 개굴. 앞으로 내 노래가 들리면 반갑게 인사해줘. 그럼 안녕.
네, 두 번째 퀴즈의 동물은 개구리였죠. 이번에도 맞힌 학생들이 많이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교과서를 151쪽 한번 같이 볼게요. 그래서 교과서 151쪽을 보면은 개구리밥, 물벼룩, 흰동가리, 연꽃 등 물에 사는 생물에 대해서 나와 있죠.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가재랑 개구리에 대한 영상을 한번 보여준 거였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것에 대해서 배울지 한번 옆에 교과서 152쪽을 보고 같이 살펴볼게요. 자, 152쪽이랑 153쪽을 보면 플랑크톤이란 이라는 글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물속에 사는 생물 플랑크톤에 대한 설명하는 글을 읽고 뒤에 154쪽에 3번 질문이 총 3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3번의 질문 3가지에 대해 답을 적고 다시 선생님이랑 확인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멈추고 3번 질문에 답을 적은 다음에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네, 좋아요. 다들 수고했어요. 그러면은 선생님이랑 3번에 대한 답을 한번 확인하기 전에 플랑크톤이라는 글을 제대로 읽었는지 한번 같이 골든벨 형식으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그냥 입으로 답을 얘기하면 돼요. 자, 첫 번째, 이 글은 무엇을 설명하는 글이었나요?
맞아요. 쉬웠죠. 플랑크톤이라는 생물에 대해 설명하는 글이었어요. 좋아요. 그럼 다음 문제. 2번. 우리가 아는 모든 생물에게 생명을 유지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물질은 무엇인가요? 네, 이 글에 나왔었는데 모든 생물에게 반드시 필요한 물질은? 네, 맞아요. 물이었죠. 물. 물은 우리가 사람도 마찬가지고 모든 생물에게 필요한 물질이었죠. 그럼 다음 문제. 물에 둥둥 떠다니는 생물을 통틀어서 무엇이라고 하나요? 잘 기억하는 학생들은 맞출 수 있겠죠? 뭘까요? 맞아요. 이것도 정답이 플랑크톤. 플랑크톤이 물에 둥둥 떠다니는 생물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자, 좋아요. 그럼 다음 문제. 빗물이 고인 작은 병 속에 아무 생물도 보이지 않는 까닭은 무엇인가요? 이게 바로 우리 3번의 1번에 대한 답이겠죠. 여러분들 뭐라고 적었어요? 네, 맞아요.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빗물이 고인 작은 병 속에 아무 생물도 보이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3번에 1번 이런 식으로 적은 학생들은 맞았겠죠. 자, 그럼 다음. 물에 사는 생물들은 비읍, 디귿 생활을 하는 생물, 히읗, 이응을 치는 생물, 쌍디귿, 디귿, 니은, 니은 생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건 또 우리 3번에 2번에 대한 답이겠죠. 여러분들은 뭐라고 적었어요? 좋아요. 바닥 생활을 하는 생물, 헤엄을 치는 생물, 떠다니는 생물로 나눌 수 있다. 그래서 우리 국어책 3번, 2번에 대한 정답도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좋아요. 그러면은 마지막! 해파리처럼 제법 큰 생물이라도 어떠한 경우에 플랑크톤으로 분류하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마찬가지로 3번에 3번에 대한 답이겠죠. 정답은 그쵸. 물의 흐름을 거슬러 헤엄칠 수 없는 경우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3번에 3번 답도 이런 식으로 적었으면 돼요. 자, 다들 잘 풀어주었고요. 그럼 이제 선생님이랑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154쪽에 4번을 하기 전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걸 짧게 복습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글을 간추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첫 번째, 각 문단에 무엇을 찾아 정리하는 거였죠?
역시 우리 친구들 똑똑해요. 중요한 내용을 찾아 정리한다 라는 거였고요. 그 다음 무엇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정리했었나요? 맞아요. 묶을 수 있는 낱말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정리한다 라는 거였고, 그 다음에는 중요한 내용을 이어서 전체 내용을 하나로 묶는다 라고 되어 있었죠. 그렇죠? 그리고 문장을 이을 때는 어떤 걸 사용했죠? 맞아요. 이것도 잘 기억하는 학생들이 있네요. 이어주는 말, 그리고, 그래서 같은 이어주는 말을 사용한다 라는 걸 우리가 배웠었어요. 그럼 이걸 갑자기 왜 확인했냐? 우리가 154쪽에 4번에 빈칸에 답을 적어야 되는데요. 보면은 플랑크톤이라는 중요한 내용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정리해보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1문단의 중요한 내용은 이미 나와 있고 2, 3, 4문단의 중요한 내용을 한번 간추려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어떻게 하는지는 일단 잠깐 선생님이 예시를 보여줄게요. 플랑크톤이란의 중요한 내용 간단하게 정리하기. 자, 일단 각 문단의 중요한 내용을 찾아 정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1문단인데 문단의 중심 문장을 찾아 밑줄을 그어보는 거예요. 이 문단에서 중심 문장은 어떤 걸까 생각하고 나는 잘 생각을 했다 하는 학생은 밑줄을 그어보는 거죠. 여기서는 어떤 걸까요? 우리가 아는 모든 생물에게 물은 생명을 유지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물질입니다 라고 중심 문장을 생각했어요. 그래서 밑줄을 그어주는 거죠. 그래서 밑줄 그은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중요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되는데요. 이 문단에서는 중심 문장이 어디 있을까요? 밑줄을 한번 그어볼까요? 그쵸. 자연적인 상태의 물이 있는 곳에는 어떤 형태로든 생물이 산다고 보아도 좋을 것입니다 라는 게 중심 문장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좋아요. 잘 찾았어요. 그럼 다음 3문단도 마찬가지로 중심 문장을 찾아 밑줄을 한번 그어보는 거예요. 여기서는 어디일까요? 그쵸? 이 가운데 물에 둥둥 떠다니는 생물을 통틀어서 플랑크톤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 부분이 중심 문장이겠죠. 좋아요. 그럼 마지막! 자, 4문단에서 중심 문장은 어디일까요? 제법 큰 생물이라도 물의 흐름을 거슬러 헤엄칠 수 없다면 모두 플랑크톤으로 분류합니다 라고 해서 마지막 문장이 중심 문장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다들 잘 찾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찾은 걸 바탕으로 1, 2, 3, 4 그 문단의 중요한 내용을 적어주면 돼요. 그래서 방금 우리가 밑줄 그은 걸 바탕으로 이런 식으로 물이 있는 곳에는 어떤 형태로든 생물이 산다고 보아도 좋다. 3문단은 물에 둥둥 떠다니는 생물을 플랑크톤이라고 한다. 4문단은 큰 생물이라도 물의 흐름을 거슬러 헤엄칠 수 없다면 플랑크톤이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도 영상을 잠시 멈추고 빈칸에 이렇게 다 적은 학생들만 영상을 재생시켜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좋아요. 다들 적었나요? 자, 그럼 155쪽 가겠습니다. 자, 5번 이어주는 말을 사용해 플랑크톤이란의 전체 내용을 간추려 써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면은 생물이 생명을 유지하는데 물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물이 있는 곳에는 생물이 산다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고 이제 이어주는 말을 사용한 다음에 전체 내용을 간추려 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영상을 멈추고 적어본 다음에 선생님이랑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다들 적은 학생들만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자, 좋아요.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적으면 되는지 선생님이 예시를 한번 보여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 가운데 라는 말을 사용해서 물에 둥둥 떠다니는 생물을 플랑크톤이라고 합니다. 스스로 헤엄칠 수 있는 큰 생물이라도 물의 흐름을 거슬러 헤엄칠 수 없다면 플랑크톤입니다 라고 전체 내용을 간추려서 써주면 되겠죠. 여러분들도 뭐 다양한 이어주는 말을 사용해서 정리했으면 다들 잘한 거예요. 자, 그럼 마지막 정보를 전달하는 글 가운데서 읽고 싶은 내용과 그 까닭을 생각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 친구들이 각자 읽고 싶은 글에 대해 설명하고 왜 그런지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빈칸에 내가 읽고 싶은 내용을 적고 그 까닭을 한번 적어주면 돼요. 이거는 뭐 따로 답이 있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고 빈칸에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밑에 이제 짧게 나와 있는 걸 읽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 건데요. 미나, 플랑크톤이랑 같은 글을 정보를 전달하는 글이라고 해요. 정보를 전달하는 글을 읽으면 궁금한 내용이나 새로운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우리 주변에 정보를 전달하는 글이 많으니 찾아 읽어봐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국어 시간에 또 정보를 전달하는 글을 아마 많이 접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우리 무엇을 했나요? 그쵸? 글을 읽고 내용을 간추려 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어요. 다들 수고 많았고요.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